오늘은 람브로기니 시안을 갖고 놀아볼 거예요.
지금 언박싱 하는 거죠?
네.
언박싱이 뭔 줄 알아요?
네.
뭐예요?
몰라요.
<laughs> 박스 뜯어보는 거예요, 새 제품을.
<laughs> 안, 안 되네. 안 돼.
이게 뭐예요?
람브로기니 시안이에요.
그건 뭐죠?
음, 설명서요.
근데 람보르기니 시안하고 페라리 에프엑스엑스케이하고 똑같은 거 아닌가요?
네. 음, 색깔 조금은 다르죠?
그래요? 아빠는 모르겠어요. 어떻게 다른지 얘기해 주, 얘기해 줘봐요.
어, 어, 페라리는 노란색이랑 하얀색이랑 검은색이랑 빨간색 섞였고요. 람보르기니 시안은 어, 주황색이랑 빨간색이랑 그 다음에 검은색 섞였습니다.
아, 근데 이빨이 어디 갔어요?
이빨 뺐어요.
몇 개 뺐어요?
세 개요.
안 울었어요?
네.
진짜 안 울었어요?
네.
<laughs> 치아 잘 빼서 아빠가 사준 거죠?
네.
아, 참 큰엄마가 사준 거예요.
돈 줘서요.
네, 고맙습니다 해야지.
고맙습니다. 이거 어떻게 떼지?
그거는 잠깐만요. 아빠가 도와줄게요.
여기 드라이버에서 빼는 거예요. 혼자선 안 움직이고요.
네, 이제 건전지 넣어볼까요?
네.